가만히 있어! 앙구덕띠 앙따봉띠. 저희 좀 토대 좀 깔아서 대장간이나 그런 거 세팅해놓고 발로 베롤라나사우루스 갖고 올게요. 오케이, <laughs> 성공적이야. 오케이, 오케이.
깨.
저 한국인 이민사님, 저 우리 우리 연맹이었다가 가셨는데.
아, 진짜요? <laughs> 아, 약간, 약간 겁나 친근하게 그냥 가, 가서 그런 것 같은데?
네.
그냥? 어, 굉장히, 어, 갑분싸. 어, 자, 잘 하- 해결하시고요. <laughs> 저 부족에 있다가 나왔대. <laughs> 개웃기네.
나 죄송합니다.
일단 데리고 오자. 야, 우리 자원, 자원 이제 조달하자. 말 타고. 우리 그 집에 있는 고기랑 다 갖고 오자. 그, 말 타고 갖고 와. 말 타고나 아니면 트리케 타고 와. 일단 돌, 돌집으로 만들까? 철집으로 만들까? 그거부터 정하자.
돌집이 나을 것 같아요.
그래? 그러자.
예.
일단은 이거 다 그냥 배 다 부실래? 아니면 그냥 세이브로 놔둘래? 캐기.
일단은 놔둡시다.
어. 이따 가자. 이렇게 해서 이어서 저기 좀 넓게 하자. 세로 한 다여섯, 다 네 개? 네 개, 네 다섯 개? 이 정도면 충분하잖아, 그치? 여기를 막, 여기를 막 냉장고나 화로실, 침대실 만들면 되지. 딱 완성되면. 여기 벽 쌓으면 되게 아늑해, 아늑해질걸? 우리,
랑깨님 그리핀 뜬 것 같아요.
음, 그래 괜찮다. 빨리 움직이자.
랑깨님 이거 빨리 벨로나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어, 빨리 벨로나 갈라줘, 가져오자. 배, 레드, 레드로 갈 거지, 레드.
네, 레드 오벨리스크로 가야 됩니다.
야, 그럼 이쪽으로 좀 아래로 가자. 어, 오랜만에 겁나 순차적으로 잘 흘러간다. 저번에 개, <laughs> 개망했는데.
랑깨님, 근데 이게 방금 flag를 세워버렸거든요.
<laughs>
조심해 주실래요?
어, 미안하다. 어,
아, 지금 flag를 세워버리네?
어, 미안. 잠시만. 소환 내가 해볼까? 인벤토리.
소환해보세요.
생물들. 난 없어.
저도 지금 어, 블루 오벨리스크 밑에 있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음.
저도 없는데요.
뭐야? 어떻게 된 거야, 그럼? 뭐야?
모르겠습니다.
분명 업로드 했잖아.
네, 업로드하고 업로드된 거 확인까지 했죠.
설마 라그나로크랑 연결 안 되는 거 아니야?
연결돼가지고 제가 테크랩터 가져온 거잖아요.
아, 생각이 그러네. 아니면은 거기 있는 애들만 안 돼. 아니야, 그럼 애초에 안장도 만들어주면 안 되잖아. 아니면 야, 에버레 그 Extinction 갔다 와볼래 한번?
제가 한번 가다 보겠습니다.
음, 음, 계속 기다려 우리.
지금 아예 서버가 안 들어가져요.
그냥 오늘 이거 꺼내지 말고 그냥 와이번이나 갈래? 그래야 될 것 같아. 지금 버그 때문에. 그러면은 와이번 가자. 내가 문 열게. 프테라 타고 와. 아, 일단 이대로라 가. 아, 낚아채. 가자, 와이번 쪽으로. 아, 목말라 벌써. 와, 씨. 물통인데 물을 안 떠왔어.
아, 여기 없네. 털었네 이미. 심심하다고? 어, 미친! 어, 어. 뭐 그래도 프테라 살았어. 야, 이득, 이득이야. 그래도 한번 확인했잖아. 새 둥지 확인했어. 새 둥지. 그냥 해변가로 갈게. 다행히 번개여서 다행이었지. 독이나 불이었어 봐라. 바로 그냥 지짐당해서 죽었을 텐데. 포탑.
랑깨님,
어.
지금 딜로포 아무거나 한 마리 잡아가지고 올렸거든요.
음, 잘 돼?
그쪽에서 혹시 꺼낼 수 있는지 확인 가능합니까? 딜로포 있습니까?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요.
버그인가 봐. 그치?
그런 것 같아요.
뭐예요, 이거? 어, 얘 뭐야? <laughs> 얘 뭐야, 왜 갖고 놀아? 아, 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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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프테라 잡으라고 해서 이렇게 잡았다고? <laughs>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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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아, 네네.
보이스, 보이스, 보이스.
아, 보이스로, 오케이.
개 신기한 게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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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테라노돈 백사십오짜리 그 양고기로 먹였거든요. 이 분도 안 걸려서 조령 끝.
아, 그럼 양고기 지금 많은, 많아요, 그러면? 그거?
아, 저, 저 양고기 양고기 이제 거의 다 이제 부패 돼가요.
아, 그렇구나. 아, 그럼 냉장고도 만들어야 되겠다. 어, 그럼 대박이네, 양고기. 오케이. 뭐야, 이거? 아, 프테라 잡으라 해서 지금 잡는 거야? <laughs> 그래서 지금 네 마리 잡았다고? 가자, 우리 오일 캐러 가자. 오일 캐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가 오든가 해야 될걸? 어, 이거 오일 있다. 오, 오일이다, 오일. 와, 드디어. 오케이, 삼십 개 오일, 사십 개. 됐나? 이 정도면 충분하나? 갈래? 오케이, 가자. 좋았어. 안전하게 배달 완료. 와, 좋았어. 벨로나?
네, 꺼내야 됩니다.
아, 혼잔데? 그리고 혼자든 같이든 어차피 당하는 건 다가 그러니까. 뭐 없는데? 올라간 동물이 없어.
예?
길들인 생물 업로드 생명, 생, 생물 목, 목록 만료라고 뜨고 현재 길들인 생물 그 없는데 그냥?
없다고요? 제가 한번 들어와서 해볼게요.
응, 없어. 누구지 쟤? 얘는 겁나 째는데? 아, 세네 있다, 세네. 저기 숨었다. 저기 숨어있죠? <laughs> 귀여워서 나한테 보고 있는데? 뭐지? 약간 적대적인 것 같은데 나한테? 헤이 헤이. 어이. <laughs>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laughs> 뭐야? Hey, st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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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ay. Don't, don't shoot, don't shoot. 어어.
가만히 있어! 스테이! 이름, 이름 보고 싶은데? 뭐야, 나갔나? 뭐야, 사라졌어. 어, 저기 있네? 어이씨. 에이. 아, 이거, 야, 이 레벨 높은가 봐. 겁나 빠르고, 겁나 빨라, 그냥. 겁나 빠르고 기력 높아. 나보다 높은 것 같은데? 나랑 비슷하겠다, 기력은. 체력도 많아. 막 방금 내가 겁나 때렸는데. <laughs> 쟤, 뭐야, 중국인이야? <laughs> 이성은 나보다 느리네. 아, <laughs> 어, 중국인이다. 오케이, 무빙 한 수 위였죠? 오, 아이템 많아. 오케이, 만안경도 있네. 아, 당근 있었는데 뺏겼다. 오케이, 갈게. 아, 근데 방금 당근 있었는데 왜 중국, 방금 그 이크티가 뺏어갔다. 오케이. 일단은 얘가 템 뭐 있다, 있었냐면, 당근이랑, 어, 일단 창, 그 다음에, 어, 프테라노돈 안장 하나. 제작자 넘버원. 어? 야, 제작자 <laughs> 넘버원이야. 야, 그 자식인데? 어? 야, 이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와, 미친, 이 자식이 연이 길어, 우리랑. 어, 일로 와봐. 어, 제작자 무지개랑 젓가락. 아, 이거 뺏겨, 뺏긴 거네. 뺏긴 거네, 이거. 이 제작자 볼 수 있거든요. 제작자 넘버원. 그 다음에 뭐지? 이거 뭐지? 쉼표 하나 있네. 그 다음에 이거, 이거는 젓가락 무지개. 이거 뺏겼던 거네, 우리가. 이씨. <laughs> 의도치 않은 손쉬운 복수였는데? 어? 야, 우리 지금 한국인이 넘버원 죽였대. 드디어 죽였대. <laughs> 지금 얘들 조금씩 조금씩 막 그런 게 있는데? 누가 팬, 누가 잡아놨다고. 그 가, 감옥에? 누군지 모른다고? 랑께 갓. <laughs> 여러분들, 어, 나무 열여덟 개 있다, 게이득. 여러분들 굉장히 오는 거 오고 하는 건 정말 감사한데, 진짜 순수하게 아크 서바이벌 서버 플레이가 아닌 저를 찾아온 거라면은 안 오셨으면 합니다. 왜냐면 정말 진지하게 순수하게, 아니 그냥 순수하게 플레이하는 거면요, 어, 다른 유저분들이나 서버분들이 와도 그런 할 말 없어요. 아, 들어, 저를 보고 들어오려고 하신 분들은 안 들어와셨으면 합니다. 머리 꼈다고 이 사람? <laughs> 야, 아무나 캐자. 아, 약간, 아, 맞아. 넘버원 그 감마 사용 못하지. 야, 나 수류탄 지금 두 개 있거든? 한번 그냥 가볼래? 우리 몸무게 지금 인벤 다, 그 뭐지? 비워놓고. <laughs> 아니, 진짜 웃긴 게, 다행히 지금 막 저의 닉네임, 제 닉네임을 가지고 오신 분들 많거든요, 이 서버에. 근데 저를 초반에 찾, 찾다가 이제는 약간 자기네들끼리 만나서 플레이를 하셔요. 다행이네. 나 <laughs> 순수하게 즐기고 계신 거니까. 수류탄 한 네 개만 챙기자. 아, 네 개? 확실히 그냥 털레? 털레 아니면은 그냥 좀 해볼래. 난 약간 넘버원들, 넘버원들 약간 당하는 것 같아.
지금 약간 당한, 좀 당한, 약간 좀 이른 거 같거든, 혼란. 지금 그 게다, 개, <laughs> 거기에다가 우리가 집 털면은 멘탈 확 나갈 것 같은데. 음, 서버 접을 수도 있어. 거, 그런 애들이 좀 쌓아놓은 애들이 다 있잖아. 그러면 하기 싫거든. 네. 가자, 가자. 뭐지? 아! 와, 쟤 잠시만. 쟤 식물 다 길러놨는데? 에반데? 식물 다 길러놨어. 이거 가까이 가면 안 돼, 프테라랑. 일단은 저기 건물 딱 붙잖아. 그러면 안 맞아. 어, 일단 보고서 네가 해봐. 어떻게 해봐, 잘. 일단은 식물이 최대 안 심어진 데를 봐보자. 아, 다 사방팔방 심어져 있나? 저기 벽에 딱 붙으면 괜찮거든, 이제. 한번 잠시만, 내가 한번 실험해볼게. 한번 던져본다. 다 안 나? 아, 까비. 그 전에 터져버리네. 다 피할 수 있나, 수준이? 어, 뭐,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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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갔는데 총 맞았거든? 뭐지? 포탑 있는 거 아니야? 잠시만, 야, 이거 포탑 있다, 포탑. 잠시만. 포탑 있어. 포탑. 야, 이거, 이거, 저 다 쏘면은, 저 다 쏘면은 그거야. 비료, 비료를 쓴단 말이야, 저게. 저 다 빼자, 총알. 사람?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뭐야, 여기 있는데? 여기 있는데? 바로 앞에 있는데? 죽인다. 잠시만, 우리 탁구 때린다. 아, 이거 죽이면 안 되는데. 아, 씨, 아이, 아, 진짜. 아, 야, 도망가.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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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빼, 빼, 빼. 싸우는데? 오, 야, 둘이 싸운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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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야, 방금 걔 있잖아. 추, 추 칠십사 렙. 우리가 그 털었던 얘. 걔랑 쟤랑 같은, 같은 팀이 아니야. 같은 팀인 줄 알았는데. 중국인, 중국인끼리 맞짱 뜨네. <laughs> 여기. 조심해, 그래도. 어, 방금 그, 그대로 도망, 돌아가자. 두 명, 두 명. 야, 장총 들고 있다. 야, 튀자, 튀자. 야, 튀자, 튀자. 아씨, 장총. 식물 터렛 안 쏜다고? 그래? 그럼 가자. 안 써? 진짜 확실하지? 어, 쏘는데? 야, 뭐야. 아이씨, 확실하냐 물어봤구만. 확실하지 않잖아. 야, 기절, 기절, 기절. 기절시켰어, 기절시켰어. 아, 죽었나? 죽었다. 아니, 별것도 없는데? 저, 저, 볼락, 볼락, 볼락 꺼내, 볼락, 볼락 꺼내요. 어, 맞았다. 아, 보, 보고, 보고. 아, 잠시만. 일단 푸텔 없으니까 둘은 좀 도, 도망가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얘 여기 있다. 기절, 기절, 기절시켰어. 일로와. 오케이. 잠시만, 밧줄 있나, 얘가? 끌고 도망치자, 이제. 님들 도망쳐. 그거 시체도, 시체도 가만히 둬. 시체도, 시체 가만히 둬. 가자. 어, 지금 채팅하나, 채팅. 채팅하고 있어. 빨리 도망쳐, 빨리 도망쳐. 멍때 채팅 칠 때 아니야, 지금. 야, 기절시켜봐. 기절시켜. 몽둥이, 몽둥이.
아씨. 아니, 자, 놔줬다. 아니. 야, 그냥, 그냥, 저, 저, 그냥 도망쳐, 그냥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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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거 가면 안 돼. 저기 기지로 가면 안 돼. 아이, 그래도, 야, 잠시만. 지금 약간 프테라 잃었잖아. 손해봤단 말이야. 아, 방금 똥 없다며. 아, 진짜 똥 없다 해서 가보라 했구만. 바로 맞고 죽네, 그냥. 뭐, 칠십삼 렙 넘버원 클랜. 어우씨. 왔나봐. 방금 말 듣고, 얘네들. 아, 이거 지금 포탑 설치했잖아. 이게 두 개밖에 없었는데 지금 막 다시 오면 포탑 몇 개 더 설치하면 큰일 나는데. 일단 포탑 하나, 둘, 하나밖에 없네. 옆쪽, 왼쪽 게, 왼쪽 거 하나밖에 없네. 비료 겁나 많아. 비료 겁나 많은데 뭐 안 쏜다고? <laughs> 씨. 이쪽 가운데로 가는 게 좋겠네. 이게 여기 방금 그 지부, 그 뭐지? 그, 그거 알지? 기둥 있는데? 그쪽으로 돌진하고 아래 수류탄 던져서 뚫으면 되겠네. 오케이, 아직 사람 있다, 저기 하나. 그냥 바로 밑에 있으면 숫자 못, 못 빼서. 근데 약간 안전빵으로 갈라 했는데 없, 없어서 좀 사, 동태를 살펴보고 급하게 그러다가 막 방금 제가 테스트 겸, 어? 가가지고 맞아 죽어봐요. 그럼 아이템 꺼내기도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재정비해야 될 수도 있어, 있어서 약간 너무 조심한 건 있, 있지만 그래도 다 잃은 건 없어서 지금, 아니 뭐지, 크게 잃은 건 없어서 다행이에요. 넘버 맞는데 방금 뭐 왜 싸웠지? 오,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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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테라 가, 프테라, 프테라. 저쪽으로 가는데, 저쪽. 해변가 쪽. 한 명 갔거든요? 저기, 저기 갔다. 한 명 간다. 야, 지금이다.